이번 대결은 소금 대결입니다.
아무래도 한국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소금이라고 생각을 해요. 어떤 맛 표현이 나올까요? 바닷물을 끓여 만들어진 이 소금은 바삭하게 씹히는 식감이 특징인데 유명세만큼 좋은 평가를 받을까요? 광산에서 채취한 이 소금은 예쁜 색으로도 유명한데 겉모습만큼 맛도 좋을지 궁금하네요. 안데스 산맥 고지대에서 태양과 바람으로만 만든 전통 소금이에요. 공정무역 방식으로 생산되기도 해서 맛뿐 아니라 가치까지 담겨있죠. 과연 혀끝에 어떤 인상을 남길까요?
일 번 소금부터 시식하겠습니다.
음, 뭔가 익숙한 맛이긴 한데 어, 개인적으로 이 소금만의 킥이 느껴지진 않아서 일단 보류하겠습니다.
다음으로 이 번 소금 시식하겠습니다.
음, 저는 소금의 익힘 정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근데 이 소금은 이 어떤 익힘 정도, 퀴성, 이 저한테는 약간 와닿지 않는 것 같아서 어, 보류하겠습니다.
삼 번 소금 시식하겠습니다.
음, 이 소금의 텍스처는 저에게는 전혀 느껴지지 않네요. 네, 탈락입니다.
마지막 사 번 소금 시식하겠습니다.
이 소금은 잘 말려졌어요. 소금이 even하게 익었어요. 어, 소금이 고루 잘 말려졌어요. 어, 축하합니다. 합격입니다.
심사위원은 안대를 벗어주세요.
어, 이 소금 이름이 뭔가요?
이게 바로 페루 마라스 염전에서 온 소금이에요. 해수도 아니고 바닷물도 아니고 해발 삼천삼백팔십 미터 성스러운 계곡이라 불리는 고지대에서 자연 지하수로만 만들어지거든요. 오백 년 넘게 이어진 전통 방식으로 햇빛과 바람으로만 증발시켜서 결정화한 천연 소금이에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공정무역 인증을 받은 소금이라서 단순히 맛뿐 아니라 생산자도 함께 웃을 수 있는 가치 있는 선택이죠.
이 마라스 소금은 환경도 사람도 맛도 다 챙긴 소금이에요. 셰프들이 마무리용으로도 많이 쓰고 미네랄이 풍부해서 맛도 부드럽고 깔끔합니다. 맛있는데 착하기까지 하다니. 마라스 소금은 어스맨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